네, 이번 영상은 Webflow에서 간단한 가로 스크롤 웹사이트를 만들어 보는 영상입니다. 이렇게 중간에 가로로 스크롤 할 수 있는 어, 부분이 있고요. 어, 섹션은 총 세 가지 섹션인데요. 여기 첫 번째, 두 번째가 이제 스크롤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도 첫 번째랑 같은 스타일입니다. 어, 그래서 간단하게 구성을 한번 어, 스케치 해봤는데요. 여기 섹션 일, 이, 삼이 있죠. 그 이에서 여러 가지 이제 클래스들이 있습니다. 트랙, 카메라, 프레임, 아이템 순서로 한번 어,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새로운 사이트를 생성해 볼게요. 그리고 제일 먼저 어, 섹션 일과 삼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iv block을 추가했고요. 클래스 이름을 섹션 일, height를 백 viewport height로 전체 화면을 차게, width는 이제 auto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간단하게 텍스트 하나를 추가하겠습니다. 텍스트 블락을 추가했고요. 스타일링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섹션의 중앙에 오도록 섹션을 flex로 align center, justify center, 그래서 텍스트를 중앙에 이제 오게 했고요. 마찬가지로 섹션 삼도 같은 방법으로 어, 생성을 하겠습니다. body로 오고 다시 div block으로 섹션 삼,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것도 flex center로 어, 맞춰주고 height는 백 viewport height로 했습니다. 스크롤 down 하면은 섹션 삼이 아, 있죠. 그리고 여기 밑에도 마찬가지로 텍스트 블락을 추가하고 아까 했던 클래스를 적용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삼이 이제 만들어졌고요. 섹션 이를 이제 사이에 어, 추가할 건데요.
섹션 투. 네, 섹션 투는 이제 height는 auto로 할 거고 width를 백 퍼센트로 해줄게요. height는 이제 자녀 클래스에서 height를 어, 설정할 거기 때문에 어, width만 이제 백 퍼센트로 해줬고요. 그 다음에 위치를 일과 삼 사이로 어, 배치를 시켰습니다. 이제 섹션 투 밑에 아까 보셨던 그림처럼 먼저 트랙을 어, 추가할 겁니다. 트랙은 이 전체 클래스를 다 포함을 하고 있고요. 어, 가로 스크롤을 저희가 하려고 하지만 사실은 이게 세로로 내려가면서 이제 오른쪽으로 프레임이 오른쪽으로 이제 움직이게 하는 어, 기능이기 때문에 이 height, 트랙의 height를 어, 프레임의 길이 width와 맞게 설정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블락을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트랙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width는 백 퍼센트, height는 어, 사백 viewport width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viewport width를 쓰는 이유는 아까 보셨듯이 저희는 아이템 네 개를 추가할 건데 아이템 하나당 백 퍼센트의 viewport width, 백 viewport width를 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네, 네 개니까 사백 viewport width를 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밑에 클래스에는 카메라를 추가할 거예요. 카, 클래스 이름을 카메라라고 할 거고 이 카메라 클래스는 어, 고정되어 있는 클래스고 이 프레임이 움직이는 동안 이렇게 스크롤 하는 동안 이제 컨텐츠가 보여지게 되는 어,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카메라는 백 퍼센트 viewport width와 백 viewport height를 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포지션을 sticky, top을 영으로 해서 어, 계속 섹션 이에 왔을 때 지금 섹션 이제 일이죠. 지금 내려가면은 여기 이제 섹션 투인데 거기서부터 이제 고정이 돼 있죠. 그래서 스크롤 down을 해도 sticky 포지션을 해놨기 때문에 섹션 삼이 나오기 전까지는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계속해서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밑에 다시 div block을 추가하고 이제 프레임이라고 했고요. 어, 프레임은 아이템들을 전체 contain하고 있는 어, 네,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width는 그 자녀 클래스에서 설정이 될 거기 때문에 또 height를 만 이제 백 퍼센트라고 어, 지정해 줬고요. 네, 다음에는 프레임 밑에 아이템들을 네 개 추가할 건데요. div block 첫 번째 아이템을 아이템 일이라고 했고요. 사이즈는 백 viewport width, 그다음에 height 백 퍼센트로 해가지고 저희가 어, 화면 전체를 아이템 하나당 할 거니까 이제 백 viewport width, 그 다음에 height는 부모 클래스랑 똑같이 또 이제 카메라랑 같이 하려고 이제 백 퍼센트로 지정해 줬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아이템마다 이제 바, 배경, 아, 바탕, 화, 바탕 색깔과 사진을 이제 추가할 건데요. 여기 밑에 내려오면 백그라운드에 어, 제가 색깔을 미리 추가해 놨습니다. 그래서 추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이미지도 어, 미리 asset 패널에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선택을 하고 포지션을 센터, tile을 X로 해서 repeat 하지 않게, 반복되지 않게 설정을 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아이템 이, 삼, 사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어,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채워 넣는데요. 어, 저희가 지금 스크롤을 해보면은 어, 지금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나오고 어, 배열이 지금 세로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를 가로로 하기 위해서 부모 클래스 프레임을 클릭하고 네, flex를 선택해서 어, 가로로 가도록 했고요. 이제 아이템이 원래 저희가 설정한 거는 백 viewport width이기 때문에 전체가 차야 되는데 지금 사분의 일밖에 안 찬 걸로 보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프레임을 flex로 할 때요. 자녀 클래스의 sizing이 어, 돈, 어, shrink로 이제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don't shrink or grow로 바꿔주게 되면은 이렇게 백 퍼센트로 어, 차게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도 네, 동일하게 이제 적용을 했고요. 어, 저희 이제 스크롤 하면 지금 안 보이는데 어, 간단하게 잘 어, 추가가 됐는지 잘 보여지는지 한번 어, 프레임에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overflow 현재 visible로 되어 있는데 이 스크롤로 바꾸게 되면은 이 아래 스크롤 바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다시 원래대로 놓고 어, 저희가 적용하려는 그런 interaction이 어떻게 할 건지 먼저 한번 보여드리면, 저희는 이 transform, 투디 and 쓰리디 transform 이란 기능을 이제 어, interaction에서 추가할 건데요. 여기 보면은 X, Y, Z 축을 move 하는 interaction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로 가게 되면은 이렇게 왼쪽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저희도 어, 저희는 마이너스 사백, 어, 전체 길이가 사백 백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걸 살짝 마이너스 사백 하고 이렇게 내려가 보면은 네, 전 가로 모든 프레임이 완전히 오른쪽으로 다 이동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사실 어, 아까 예제에서 보셨듯이 마지막 끝나는 부분이 여기이길 원하는 거니까 이제 네 번째가 화면에 찼을 때 이제 다시 세로로 내려가게 하고 싶은 거니까요. 저희는 마이너스 삼백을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네, 이렇게 딱 삼백 됐을 때 다시 세로로 가도록 네, 삼백까지만 이제 적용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다시 리셋을 했고요. 어, interaction을 적용하는 거는 어, 부모 클래스 중에 이제 트랙 있죠? 트랙의 전체를 contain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어, interaction을 적용하는 어, 부분인 트랙을 선택을 하고 interaction 탭으로 와서 element trigger를 추가하겠습니다. While scrolling in view, 그리고 액션을 play scroll animation, 그리고 여기 scroll animation에 플러스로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이름을 정해주고 이제 스크롤 액션을 선택하기 전에 어, 먼저 저희가 적용할 부분인 프레임을 클래스를 선택을 해야 합니다. 왜냐면은 프레임이 실제로 이제 가로로 움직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애니메이션을 적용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프레임을 선택을 하고 스크롤 액션을 추가해서 move라는 애니메이션을 선택을 했고요. 시작점과 끝나는 지점이 있죠. 시작점을 여기 아까 보셨듯이 그 transform 어, X축에 어, 시작점을 영 viewport width로 정해 볼게요. 그리고 끝나는 점을 마이너스 삼백 viewport width 정해서 pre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이 퍼센티지도 나오죠. 예, 가로로 스크롤이 되기는 하는데 어, 시작하는 부분이 너무 이제 일찍 시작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것을 어, 어, 고치기 위해서 여기 밖으로 나오면 animation boundaries라는 게 있고 시작점과 끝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점을 현재 세팅이 어, start animation when element start entering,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이 element가 보이자마자 바로 애니메이션 시작하는데 그것 그 대신에 is fully visible, 완전히 보일 때까지 기다렸다가 애니메이션 시작하라고 설정을 바꿔주고 다시 한번 preview를 볼게요. 그러면 이제 움직이지 않죠? 모든 게 화면이 차면은 이제 다시 가로로 움직이게 됩니다. 근데 어, 지금 끝나는 지점도 지금 잘 안 맞고 있는데 보면은 끝나는 지점도 현재 fully visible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안 되죠. 왜냐면은 그러니까 fully visible이 이제 이 끝에 부분이 이제 위에 됐을 때 완벽하게 끝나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 지금 이 밑에 부분이. 그래서 어, 여기서는 at offset을 해가지고 지금 오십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 대충 이 눈짐작으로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이제 미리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 offset이 됐을 때 어, 스크롤이 자연스럽게 어, 이렇게 넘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다시 아까 보면은 스크롤 되고 백 퍼센트 됐을 때 이제 내려가죠. 근데 조금 어, 설정이 좀 변, 변경이 필요할 것 같네요. 그래서 조금 그거보다 더 빠르게 어, 변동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십이 퍼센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은 백 퍼센트 되고 조금 아직도 조금 delay가 있는데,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눈짐작으로 보시면서 어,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이렇게 offset을 세팅하는 경우 안 좋은 점은 어, 만약에 이 트랙의 전체 그 height 길이가 길어지거나 짧아지게 되면은 어, 이 offset의 길이도 어, 변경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십일 퍼센트지만 또 나중에 변경해야 된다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다른 방법으로는 어, add offset을 하지 않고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프레임에 네, 카메라 클래스로 와서 margin bottom에 마이너스 viewport 백, 마이너스 백 viewport height, 그리고 섹션에 패딩으로 와서 백 viewport height를 주게 되면은 preview를 보면은 네, 정확하게 왔을 때 이제 내려가게 됩니다. 이러, 이렇게 되면은 어, offset을 하지 않고 어, 길이가 이제 height 길이가 변경돼도 예, 정확한 포지션에서 스크롤이 이제 변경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